너네 찾아가는 거 찍으려고 가져왔어.
지금 찍히고 있는 거야?
공이 웃으면 풋볼. 소나무가 삐지면 칫솔.
왜 이렇게 답을 빨리 알려줘?
그냥. 내 거야. 내 달라 뜯어서. 콩이 털 팝니다. 백만 원.
안 사요.
사요. 데이씨, 데이씨, 줄 거 있어요, 줄 거 있어요. 안녕하세요. 은민씨, 은민씨.
뭐?
안녕하세요.
누구세요?
우리 영화 찍자. 오늘은 안녕하세요 씨를 만나볼 건데요.
안녕하세요.
지금도 인사하고 있죠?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세상에서 제일 인사를 많이 한 기록을 보유하고 계신 안녕하세요 씨입니다.
안녕하세요.
네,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
네, 혹시 이름이 뭐죠?
안녕하세요.
아, 이름도 안녕하세요군요. 오늘 한번 일상을 한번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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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
이분은 누구세요 씨입니다. 하루에도 열 번 이상 누구세요? 라고 말하는 이름까지 누구세요인 누구세요 씨.
누구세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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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세요?
안녕하세요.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.
저는 공주예요.
자기 혼자 공주라고 생각하시는 김공주 씨입니다.
양공주인데 왜 아파? <laughs>
안녕하세요. 어, 어. 안녕하세요.
혹시 자기소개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? 아, 네. 반갑다고요? 네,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, 이름이 김양양이시군요. 네. 자, 오, 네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오늘 다큐는 안녕하세요. 누구세요?
공주예요.
양양이 씨까지 총 네 분을 만나봤습니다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오늘 다큐는 풍경을 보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